자, 시청자님들, 자, 이게 시보그 오백 엠제이 에이티입니다. 예, 이게 보통 다이와인데 시마노로 치면 대략 시마노의 삼천 정도, 네, 팔 호 합사가 한 이백, 한 이십 미터 정도 감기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거 배정 정지라고도 하고 일 미터 자동 멈춤, 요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까먹는 게 세팅을 하기 전에 여기 리셋 있죠. 리셋을 일단 요 영영영영 돼 있을 때 한번 눌러줘야 됩니다. 눌러주면 여기 S가 뜰 거예요. S가. 어, 요거를 리셋을 일단 제일 먼저 눌러줘야 됩니다. 이거 까먹으면 안 돼요. 리셋을 눌러주고 여기 픽업 버튼하고 메모 버튼 요거 두 개를 삼 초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메뉴로 들어가는데 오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글 지원이 되죠. 이렇게 한글 지원이 되는데 라인 입력, 서브 카운터 자동 정지. 저희가 지금 배정 정지라고 하는 거는 자동 정지에 들어가면 되고요. 자동 정지 세 번째에서 오른쪽 제일 끝에 메모 버튼 요걸 누르면 안으로 들어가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일 미터 제가 세팅한 게 있는데 요걸 내가 이 미터, 삼 미터 어디든 원하는 곳에 내가 멈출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 미터를 또 하니까 여기 일 미터 됐죠. 요걸 누르고 오케이 버튼 제일 오른쪽 눌리게 되면 요게 자동 정지 멈춤이 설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오십, 육십 미터를 내렸다가 웅 올리면 합사가 일 미터 지점이 올 때 자동으로 멈춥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데 레바로 감아 주셔가지고 올리면 됩니다. 자, 일 미터에 이렇게 자동 멈춤이 되죠. 그럼 내리고, 네. 이렇게. 어, 이 오백 엠제트의 가장 중요한, 그리고 저희가 가장 자주, 자주 사용하는 자동 클러치 멈춤. 예, 이름은 자동 클러치 멈춤이지만은 이게 뭐냐면 내가 원하는 수심에 갔을 때 이 클러치가 탕 올라가서 자동으로 멈추는 거예요. 어, 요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똑같이 메뉴로 들어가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 픽업 버튼, 메뉴 버튼 두 개를 삼 초간 자, 눌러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한글로 되어 있죠. 라인 입력, 서브 카운트, 자동 정지, 라인 풀기, 알람음, 수심 자동 클러치 나오죠. 저 뒤쪽에. 예, 요 수심 자동 클러치 여기에 오케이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on, off가 있죠. on에 오케이. 수심 기록, 수심 입력, 해저 바닥 있는데, 어, 저는 수심 기록으로 합니다. 시선 수심 기록에 오케이를 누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세팅이 된 겁니다. 자, 영영이 나오고 밑에 영영이 나오죠. 그러면 요걸 내가 채비를 내리게 되면 이 밑에 영영이 마이너스로 쭉 위에 가고 똑같이 갈 거예요. 그때 오십 미터에서 내가 입력하기 위해서는 이 메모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 제일 위에 큰 거는 내 수심이 나오고 밑에는 다시 마이너스 뭐 오십에서 영영으로 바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게 세팅이 된 겁니다. 위에는 내 실질적인 어, 그 수심, 밑에 조그만 거는 내가 멈추기 위한 수심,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내려가지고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세팅해 놨는데 요 숫자가 내려갈 겁니다. 일단 처음 왔을 때 일단 바닥을 찍고, 여기서 선장님이 삼 미터로 올리, 올리라 했으니까 저는 삼십오 미터에 맞춰 볼게요. 자, 여기 삼 미터를 올려서 삼십오, 정확하게 딱 보여드릴게요. 삼십오 미터가 됐죠. 자, 저희가 아까 자동 클러치 멈춤을 했는데 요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삼십오, 삼십오가 되어 있는데 요걸 눌리면 밑에 게 영이 될 겁니다. 자, 눌러볼게요. 요거, 요겁니다. 자, 바뀌었죠. 위에 삼십오는 그대로 있는데 밑에 삼십오는 없어졌죠. 자, 그렇다면 삼십오에 내가 세팅이 된 겁니다. 요렇게 삼십오에 세팅이 되고, 내가 낚시를 하다 보면 선장님이 뭐 삼 미터를 더 띄우세요, 오 미터를 더 띄우세요, 그렇게 하죠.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또 세팅을 하느냐, 안에 들어가서 또 이걸 눌려서 다시 또 세팅하는 게 아니라 한번 온을 해 놓으면 계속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올려 볼게요. 자, 올리면, 자, 일 미터 올렸습니다. 보면 위에는 삼십사, 밑에는 일 미터가 돼 있죠. 일 미터가 올라왔다는 게요. 내 총수심은 삼십사. 그럼 여기서 다시 세팅을 메모를 한번 눌러주면 밑에 요 일 미터가 없어지고 삼십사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 내 릴은 나중에 자동 클러치로 내려가면 삼십사에 멈추는 겁니다. 눌러볼게요. 자, 없어졌죠. 자, 그럼 영영이 되면 내, 나는 나중에 다시 던지면 삼십사에 멈추는 겁니다. 자, 요거까지 들었는데 모르시는 분 없겠죠. 정확하게. 그리고 여기 보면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나오죠. 자, 요게 들어간, 내가 세팅되고 채비가 들어간 시간입니다. 요거 처음에는 초로 나오고 나중에는 분으로 바뀔 거예요. 이십 초, 일 분 되면 일, 이 분 되면 이. 자, 요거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동 클러치는 요렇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엄청 편해요. 두 벌 채비할 때 특히.
이제 잘 던진대.
자, 요렇게 자동 클러치를 해놓고, 음. 자, 보통 두 벌 채비를 하면 요렇게 던져놓고 하나는 줄을 사리죠. 그러면 요렇게 내려가다 보면 자동으로 제가 세팅해 놓은 삼십사에 다다닥 하면서 딱 멈출 겁니다. 자, 알림음이 들리고, 자, 요런 식으로. 요게 수심 자동 멈춤입니다. 요렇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벌 채비 하시는 분한테는 엄청 편해요.